자, 이 직선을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직선입니다. 자, 그럼 요 직선 얘기 좀 해볼까요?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했으면 x-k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x-2y-3k는 0. 자, 여기에서 이 직선과 그 다음에 또 두 직선이 소개가 되고 있죠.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K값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세 개의 직선이 있는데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거, 우리 이런 거 우리 직선 할 때도 좀 했던 것 같은데, 그쵸? 자, 봐봐요. 세 개의 직선이 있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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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모두 같아도, 그쵸? Y절편은 달라도 상관없어요. 기울기가 뭐 이렇게 두 개가 일치하고 하나가 달라도 삼각형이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라도 같아져 버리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네요. 그쵸? 그러니까 기울기가 모두 다 달라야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이 얘네들은 완전히 딱 봤더니 기울기가 얘는 얼마야? 얘는 기울기가 이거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3인 거 아시겠죠? 자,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 아시겠죠? 기울기가 다르네. 그러면 기울기가 다르니까 얘네들은 어느 순간 만나겠다고요. 하나는 기울기가 마 3짜리고 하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짜리니까 어느 순간에 지금 만나는 케이스라고요. 이해돼요? 얘는 기울기 얼마예요? 기울기가 얘는 이렇게 되잖아. 2y는 3x 마이너스 3k니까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3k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는 양수네. 왜냐면 왜 이것도 따졌냐면 얘도 만약에 기울기를 잘 알 수 없으면 이런 것도 얘도 기울기가 이렇게 돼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어도. 그렇죠? 자, 근데 기울기가 달라. 양수야. 오, 좋아요. 그럼 기울기 양수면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려면 이렇게 요 교점을 지나야지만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네요. 이해됐을까요? 그럼 나는 이 교점은 찾을 수 있죠. 얘하고 얘하고 연립하면 돼요. 그렇죠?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은요, 연립 이렇게 할게요. 대입법을 할까요? 자, 얘를 이렇게 x는, 자, 이거 이항하시면 어떻게 해요? 3-2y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연립 대입법 쓴 겁니다. 3배의 x가 3-2y랑 같고요. 더하기 y-4는 0. 이걸 만족을 한단 말이죠. 그럼 얘는 9-6y 더하기 y-4는 0이고요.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5y 이항할까요? 플러스 5y가 될 거고요. 얘는 5가 되겠죠. y는 1입니다. 이렇게 찾은 거야. Y가 1이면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x는 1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아, 이 교점이 1,1이었어.
그럼 이 직선이 1,1만 지나기만 하면 삼각형 안 만들어지겠다. 그쵸? 자, 그래서 y 대신에 1, x 자리에다가 1 대입을 하시면 얘가 나오는 거고요. 됐을까요? 자, 그러면 2분의 3에서 얼마를 빼야 돼요? 2분의 1을 빼줘야 1이 나오겠죠. 그럼 k는 3분의 1이겠네. 그쵸? 이게 됐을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k는 3분의 1입니다. k 값을 구했어요.